다시 이르시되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유대인들이 이르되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는가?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하였노라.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네가 누구냐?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내가 너희에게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으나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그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그들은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을 깨닫지 못하더라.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이 믿더라.
오늘 이 요한복음 팔 장 이십일 절의 말씀은 이제 어제에 이어서 계속되는 예수님의 설교, 어, 이, 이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이 대적자들을 향해서 하시는 말씀이죠. 어, 특별히 이제 어제 십삼 절에 보면 바리새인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시죠. 십사 절에 어, 나는 내 증언이 참된데 나는 내가 어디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거니와 너희는 내가 어디로 오며 어디로 가는 것을 알지 못한다 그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는 것을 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자, 그런 이제 의미에서 어디로 와서 어디로 가냐? 결국은 아버지께로부터 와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는 것이죠. 이십일 절에 내가 가리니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다 그럽니다. 자, 내가 가리니. 자, 이 가리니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는 이제 미래형으로 사용이 되었습니다만 원문에는 이게 현재형으로 미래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아주 임박한 미래를 표현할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자, 내가 가리니, 나는 곧 가는데, 곧 이제 얼마 안 있어서 가는데 아버지 하나님께로 가는 것이죠. 그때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다. 여러분, 여기 이제 특이한 것은 여기 죄 가운데 죽겠다라고 하는 이 죄, 그죠? 예, 그리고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자, 어, 이십일 절에 너희가 나를 찾다가 너희 죄 가운데 죽겠고, 그 다음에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할 때 이제 이십사 절에 이 죄는 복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너희 죄들 가운데 죽으리라. 이십일 절은 단수형입니다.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그래서 결국 결론적으로 어떻게 되느냐? 이 죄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짓는 많은 죄들 가운데 죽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앞에 있는 죄와 뒤에 있는 죄가 의도하는 바가 이제 조금 다릅니다. 어떤 죄냐 하면 제일 먼저 이십일 절의 죄는 뭐냐? 예수님을 부인하는 죄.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죄를 말하는 것이죠. 그래서 어 이제 가장 근원적인 문제는 뭐냐? 예수님 관계, 예수님과의 관계가 끊어져 있는 상태. 아, 예수님을 부인하는 죄죠. 자, 예수님을 부인하다가 죽겠고, 예수님을 부인하다 죽으니까 어떻게 하죠? 예수님이 가시는 그곳에 너희들은 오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부인하는데 예수님 계신 곳에 갈 수가 없죠. 여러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어떻게 꼭 예수님만 믿어야 천국 간다고 하느냐? 어, 너무 배타적인 게 아니냐? 근데 여러분, 예수님을 믿어야 가는 천국은 예수님이 왕이 되셔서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과 관계가 있어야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있죠. 그러니까 죽고 나서 단순히 영혼이 편안하고 좋고 뭐 먹을 거 많이 있고, 이게 천국은 요양원이 아닙니다. 천국은 하나님과의 역동적인 관계, 예수 그리스도와의 역동적인 관계 가운데 그를 영원토록 예배하는 곳이 본질적인 천국의 모습이죠. 근데 그런 천국에 예수님 모르고 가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죠. 착하고 잘 산다 하더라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의 중심이 없으면 그 사람은 우상을 섬기고 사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착하고 바르게 살면 천국 가야 되지 않느냐? 그런 천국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가는 천국은 다른 것이죠. 이런 우스갯소리가 있습니다. 아, 어떤 사람이 천국에 갔더니 오, 앞에 막 으락번쩍하게 맛있는 진수성찬이 차려져 있더라는 거예요. 와, 세상에서 먹어보지 못한 모든 게 여기 있구나. 열심히 먹는데 또 나오고, 열심히 먹는데 또 나오고, 너무 먹어서 아주 운동 좀 하고 싶어서 요즘 뭐 일할 거 없냐, 운동할 거 없냐 그랬더니 여기는 안 된다는 거예요. 먹기만 하고 눕기만 하고, 에이 뭐가 이런 데가 천국이냐고, 아우 심심해 죽겠다고, 어떻게 먹기만 하고 사냐고.
그랬더니 씩 웃던 천사의 얼굴이 돌변하면서 너 여태까지 여기가 천국인 줄 알았냐고. 여기 지옥이라고. <laughs> 그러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아무리 맛있는 걸 많이 먹어도 거기에 주님이 없으면 천국이 아닙니다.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경험하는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언제 임합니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모실 때 이곳에 임하는 것이 천국이죠. 그래서 천국은 항상 현재적으로 임하고 그 다음에 종말적으로 임하죠. 현재적으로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종말에 임할 하나님의 나라, 같이 이제 봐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천국을 경험하고 종말에 주님을 만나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예수님을 알고 인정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자격 요건이 됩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예수님을 찾지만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못하고, 지금 이제 요한복음의 이, 이, 이 이제 전개를 보면 계속해서 예수님을 어떻게든 죽이려고 하죠. 부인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 죄 가운데, 예수님을 부인하는 죄 가운데 죽겠고, 여러분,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이 왜 큰 죄입니까? 하나님이 이 세상의 구주로 유일한 중보자로 보내신 그분을 거부하고 인정하지 않으면 구원 얻을 길이 없죠. 그러니까 그것이 죄가 됩니다. 그래서 너희는 너희 죄 가운데서 죽겠고, 그리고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할 것이다. 예수님은 어디로 가십니까? 천국에 가시죠. 하나님의 나라로 가십니다. 그곳에 너희들은 오지 못할 것이다. 그러자 유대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이십이 절에 그가 말하기를 내가 가는 곳에는 너희가 오지 못하리라 하니 그가 자결하려 하려는가 그러죠. 자, 너희들 내가 오지 못할 곳에 가니, 그 말을 듣고 에이 설마 자살한다는 얘기는 아니겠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그 자살은 뭐 지금도 그렇습니다만 그 유대 시대에도 다가오는 새 시대, 메시아의 통치 시대에서 제외되는 항목이 뭐냐? 자살하는 사람은 제외된다. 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부활을 해도 메시아의 나라에는 못 들어온다. 이제 이런, 아, 이제 믿음과 신념이 있었죠. 자, 그러자 예수님께서 이십삼 절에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나는 위에서 났으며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자, 여러분 여기 이제 두 개의 뚜렷한 대비가 나옵니다. 아래에서 났고 위에서 났고. 여러분 이 말씀이 이제 아래에서 난 것과 위에서 난 것을 하신 때가 언제냐? 니고데모와의 대화지요. 예, 니고데모와의 대화, 요한복음 삼 장을 가보시길 바랍니다.
자, 요한복음 삼 장에 가시면 예수님께서 삼 절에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런데 여기 이제 거듭나지 아니하면 삼, 나나주 삼 번에 보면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또는 위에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그러죠. 그래서 거듭난다라는 건 어머니의 모태에 들어가서 다시 나는 것이 아니라 위로부터 나는, 그러니까 위로부터 나는 건 뭐냐? 오 절에 물과 성령으로 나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물과 성령으로 난다는 건 뭐냐? 물, 곧 성령. 요한복음에서 물은 성령을 가리키는 것이죠. 요한복음 칠 장에 보시면 예수님께서 명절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삼십팔 절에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오리라. 삼십구 절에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무엇이라고요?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그래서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과라는 말은 항상 이 and라는 말, 이제 헬라어로 카이라고 하는데 이게 앞에 있는 것들을 설명해주는 등위 접속사입니다. 물, 곧 성령. 성령의 물과 같은 역사를 가리키는 게 물과죠. 과. 물 곧 성령으로 나지 않은, 그러니까 위로 나는 건 뭐냐? 성령으로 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죠. 그래서 니고데모에게 너는 성령으로 나아야 되고 위로부터 나아야 된다. 이 육으로 나면 안 된다 라고 말씀을 하죠. 자, 그래서 그 위로부터 나는 영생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사 절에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려야 하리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 그 다음 나오는 게 십육 절에 그 유명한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죠. 그래서 위로부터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가 위로부터 낳게 된다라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다시 요한복음 팔 장으로 오셔서 이십삼 절에 너희는 아래에서 났고 이 땅에서 그냥 태어났고 나는 위로부터 났고 너희는 이 세상에 속하였고 나는 이 세상에 속하지 아니하였느니라. 여러분, 소속에 따라 순종의 대상이 달라집니다. 우리가 하늘에 속하면 예수님께 순종해야죠. 예수님은 하나님께 순종하시죠.
이십사 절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기를 너희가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자, 여기 이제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라는 건 이제 복수형이죠. 복수형. 그래서 그 다음에 보면 너희가 만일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서 죽으리라. 자, 너희가 내가 그인 줄 믿지 아니하면, 자, 예수님이 바로 그, 그, 내가 그, 내가 그가 이제 에고 에이미죠. 어, I am인 것을 너희가 믿지 아니하면 너희 죄 가운데 죽으리라. 자, 이 말은 너희가 내가 하나님인 것을 믿지 않으면, 하나님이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인 걸 믿지 않으면 예수님을 믿지 않음으로 파생되는 여러 부수적인 죄들. 음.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맞닿고 하나님을 알고 그분의 생명을 받아야 이 세상의 유혹과 죄의 유혹을 싸워 이기고 죄와 싸워 이길 수가 있죠. 근데 하나님과 분리된 상태에서는 우리 안에 있는 아주 근원적인 인간적인 치명적인 한계가 있습니다. 그게 뭐냐? 두려움, 염려. 그러니까 염려와 두려움은 사람으로 하여금 끊임없는 죄를 양산하게 하는 불쏘시개, 연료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사람이 인류 최초로 범죄하고 나서 이 두려움으로 인해 무엇이 생깁니까? 시기심이 생기고, 시기심으로 나는 없어가지고 부족해서 두려워하는데, 염려하는데, 아니, 저 아벨은 다 갖고 있고 하나님이 예배까지 기뻐 받으신단 말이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시기심이 일어나서 인류 최초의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래서 인류 최초의 범죄는 시기심으로 일어난 것이고, 이 시기심은 내가 없는 것을 그가 가졌다는 두려움과 질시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하나님을 떠나면서 근원적인 죄에 연약한 상태가 되고, 그 죄의 본질은 뭐냐? 하나님 없이 내 힘으로 내 삶의 자원을 확보하려는 것. 이게 이제 죄의 근원적인 모습이죠. 그래서 사실 우리가 이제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타락 이후에 아담적인 삶, 아담적인 삶의 특징은 내가 내 힘으로 내 삶의 자원을 확보하려는 시도. 이 아담적 삶과 대조되는 삶은 뭐냐? 이 땅에서 내 모든 것들을 주께 맡기며 주의 공급하심을 구하며 살아가는 모습. 그래서 이 삶의 핵심에는 뭐가 있느냐? 내 모든 것을 주께 맡기는 기도의 삶이 있죠. 그래서 기도함으로 응답받고 기도함으로 공급받는 인생. 그래서 우리가 이 아담적 삶을 살아가는 이 세상, 그러니까 이 세상의 풍조가 어떻습니까? 두려움에 기반한 삶입니다. 두려우니까 미래를 준비해야 되고, 두려우니까 어떻게든 너의 삶의 자원을 끌어모아야 되고, 두려우니까 빚도 끌어모아야 되고, 두려우니까 다른 사람을 시기하고 음해해서 밟고 일어나야 네가 더 그 사람을 안 그러, 안, 이기고 나가지. 안 그러면 그 사람에게 네가 질식당한다. 이게 다 뭐냐? 두려움에 기반한 삶의 스타일입니다. 라이프 스타일. 두려움 비즈니스, 두려움에 기반한 인생 철학, 경영 철학. 두려움이죠. 뭐 언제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늘 두려운 이 아담적인 풍조 가운데 살아가는. 그래서 성도는 이 아담적인 풍조 가운데 아담처럼 살지 않기 위해서 뭐 해야 되느냐? 기도해야 됩니다. 너의 염려, 너의 모든 염려를 다 주께 내어 맡기라. 그러죠. Cast out all your burdens. 내 모든 짐을 그분께 내어 던지라는. 이게 뭐냐? 아담적인 삶을 극복하는 아주 중요한 삶의 방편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인 것을 믿으면 그분께 내 모든 것을 아뢰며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지 않으면 예수님을 부인하고 내 스스로의 힘으로 내 삶을 확보하려고 시도하다 보면 이런 시도와 죄 가운데 있다가 나는 죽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을 의뢰하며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예수님을 누구로 인정하고 내가 그분께 무엇을 의뢰하며 맡기고 신뢰하느냐가 우리의 믿음 생활을 좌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희가 만일 내가 그, 내가 하나님, 내가 참된 주인 것을 믿지 않으면 너희는 너희 죄 가운데서, 여러분 죄의 본질적인 특징이 무엇입니까? 과녁을 빗나가는 거죠. 하마르티아라고 하는 말이 아주 정중앙에 과녁을 딱 맞춰야 되는데 인생의 과녁을 정중앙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맞추지 않고 엉뚱한 과녁에 자꾸 맞추는 거죠. 엉뚱한 곳에 가서 이게 기쁨이다, 이게 행복이다, 이게 성공한 인생이다. 엉뚱한 데 자꾸 쏘는 게 이 죄죠. 죄. 이 죄를 교정하고 바로잡으려면 내 인생의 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바로 고백하는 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자 이십오 절에 이 바리새인들이 얘기하죠. 그들이 말하되 내가 누구냐? 그러죠. 어, 도대체 내가 그 I am이라는 것을 믿으라고는, 네가 하나님이라는 것을 믿으라고 말하는 너는 누구냐? 물어보는 겁니다. 내가 누구냐? 강조형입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나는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처음부터 너희에게 말하여 온 자니라. 사역 초기부터 너희에게 계속해서 내가 그라고 말씀해 왔다. 그럽니다. 내가 너희에 대하여 말하고 판단할 것이 많지만 나를 보내신 이가 참되심에 내가 그에게 들은 것을 세상에 말하노라. 그러니까 나의 이 모든 메시지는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 메시지를 갖고 너희에게 하는 것이다. 그럽니다.
그러자 이 말씀을 하는 순간에도 이들은 이십칠 절에 아버지를 가리켜 말씀하신 줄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에 관한 것인지를 모른다는 겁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십팔 절에 이렇게까지 말씀하시죠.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가 인자를 든 후에, 자, 인자를 든 후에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는 것을 의미합니다. 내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부활한 후에야, 그러니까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후에야 내가 그인 줄을 알고, 내가 I am 이라는 것을 알게 되고 하나님인 줄 알게 되고, 또 내가 스스로 아무것도 하지 아니하고 오직 아버지께서 가르치신 대로 이런 것을 말하는 줄도 알리라. 그러죠. 아, 이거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거구나. 하나님이 은혜를 주신 것이구나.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것이구나라는 걸 부활 이후에야 알게 돼. 그러니까 모든 것이 밝히 드러나는 때가 언제냐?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이후에. 부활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렇습니까? 성령께서 오셔서 가렸던 눈을 열어주심으로 일어나게 되는 거죠. 이십구 절에 나를 보내신 이가 나와 함께 하시도다. 나는 항상 그가 기뻐하는 일을, 기뻐하시는 일을 행함으로 나를 혼자 두지 아니하셨느니라. 아버지와 예수님이 늘 연결되어 함께 사역한다라는 걸 말씀하고 계십니다. 성부와 성자가 위격적으로, 인격적으로 구별된 본질이 같은 하나님이시지만 이 구별된 인격 가운데서도 늘 동행하시며 역사하시는, 함께하시는 사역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그래서 예수님의 사역은 이 땅 가운데 예수님 홀로 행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성령께서 함께하시는 삼위일체적인 역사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중요한 것은 하나님은 구약시대에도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사역하셨고 신약시대에도 성부, 성자, 성령이 함께 역사하시며 지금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죠. 물론 앞서 행하시는 주체가 좀 달라지긴 합니다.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앞서서, 신약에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시는 주요한 사역이, 지금은 성령께서 행하시는 주요한 사역이 부각이 됩니다만 그분의 사역들은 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합력하여 하신 사역들이죠. 태초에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자 성령이 그 하나님의 선언을 일어나게 역사하시지만 결국 그 모든 것을 행하시는 분은 하나님, 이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말씀을 통해 삼십 절에 많은 사람이 예수님을 믿더라 그럽니다. 그러니까는 예수님을 믿지 않던 사람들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 예수님을 배척하던 마음을 닫았던 사람들이고, 지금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이 활짝 열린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을 기쁨으로 들으며 받아들이며 믿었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나서 제자들에게 놀라운 말씀을 하시죠. 여러분 누가복음 이십사 장을 잠깐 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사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 여기 보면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토라, 모세오경이죠. 선지자의 글과, 아, 선지자는 어, 이제 선지서, 역사서, 그리고 시편, 잠언, 전도서와 같은 시가서, 이런 것들에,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구약 성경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자, 구약 성경은 누구를 가리키느냐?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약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읽어 내려가야 하죠. 자, 이렇게 말씀하신 다음에 사십오 절에 그들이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자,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건 뭐냐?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셨죠. 마음이 열려야 됩니다. 굳은 마음으로는 도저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모르게 되죠. 자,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신 첫 번째가 뭐냐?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 사십육 절에. 그래서 예수님께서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깨달으려면 마음이 열려야죠. 어, 그 당시의 백성들은 예수님을 향하여 마음이 열렸으나 여전히 예수님을 배척하던 이들은 그 마음이 옹졸해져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알지 못하게 됩니다. 결국 예수님을 인정하느냐 인정하지 않느냐의 여부가 어떤 삶을 이끌고 가느냐를 결정적으로 좌우하게 되죠. 우리가 물론 예수님을 인정합니다만 명목상 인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는 그분을 실질적으로 인정하는 실질적인 믿음이 필요하죠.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 선언적, 고백적 믿음이 아니라 그분을 실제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모시며 중심에 모시고 살아가는 믿음의 선언. 그러니까 예수님이 실제로 나의 주가 되어주시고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는 주님이 되어주시는 역사. 여러분, 이 역사가 우리의 삶에 지금 이 가운데 일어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 앞서 행하시며 우리의 염려와 근심 가운데 역사하시고 공급하시는 주님을 믿음으로 붙들며 나아가는 복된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아침도 주의 능력의 장중에 하나님의 백성들을 붙들어 주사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능력으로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